네, 이런 거는 시크릿인데?
오늘 <laughs> 오늘 방문했습니다.
네, 아, 이거 비밀이잖아요. 이런 거 시크릿인데.
아, 비밀이죠.
네.
이거 그래서 제가 지금 쫄르려고 왔습니다. <laughs> 아, 자스민과의 티타임 자스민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엠버입니다.
오늘 특별히 또 우리 엠버 선생님한테 비밀리에 묻고 싶은 게 있어서 또 이렇게 모셨습니다.
아, 네. 뭐가, 뭐가 궁금하신 거예요, 도대체?
<laughs> 아니, 제가요, 엠버 선생님 그 유튜브를 보면서요, 아, 몇 년 전이나 지금 모습이나 아니 하나도 변하지가 않으시고 <laughs> 아, 이분의 미용 관리 비결이 특별히 있지 않나 싶어서요.
<laughs> 네. 네. <laughs>
제가 오늘 <laughs> 오늘 방문했습니다.
네, 이런 거는 시크릿인데? 네, 아, 이거 비밀이잖아요. 이런 거 시크릿인데.
아, 비밀이죠.
네.
이거 그래서 제가 지금 쫄르려고 왔습니다. <laughs> 아, 네.
아, 그래서 제가 그냥 진짜 자스민 씨한테만 얘기를 해줘야 되겠네.
네. 아, 기대됩니다. <laughs> 네, 어떤 얘기를 하실지.
아, 저는 진짜 다른 거는 가장 일단 모든 사람이 말하듯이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동안 뭐 이제 관리 비법, 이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식단 먹는 거 제일 중요하고요.
예, 네. 네. 아, 네.
운동이 기본이에요.
네.
일단 먹는 거랑 운동이 기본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얼굴 이렇게 관리하는 거, 이런 거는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좋은 걸 써야 되잖아요.
네. 네. 어, 네.
자기한테 잘 맞는 거를.
네.
근데 그거 말고 시술을, 적절한 시술, 이제 어린 사람들 말고 일단 한 사십 대 이후부터는 우리가 또 나이가 다 들었기 때문에 사십 대 이후는 적절한 시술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
네. 네. 음흠. 네. 그러면 지금 방금 다 말씀하신 내용들은 뭐 유튜브에 뭐 식단 관리, 뭐 운동 이런 거 많이 얘기하시잖아요.
음. 네, 네. 그죠?
근데 특별히 알고 싶은 게 시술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그 시술.
<laughs> 시술.
<laughs> 네.
어, 어, 여태껏 어떤 시술들을 좀 경험해 보셨어요?
네, 아, 저는 진짜 뭐 성형수술 같은 거는 원래 되게 무서워가지고 하나도 안 해봤는데 시술은 했어요.
어. 네네.
네, 시술은, 예, 예, 시술은 정말 진짜 추천을 해요.
어, 근데 전혀 한 것 같지가 않고 티가 안 나셔서 전혀 모르겠는데, 어, 어, 어디 하셨나요, 혹시?
아, 보톡스.
보톡스 어느 부위예요?
보톡스를 이마에.
아,
이마에는 진짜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요 주름.
네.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여기랑 요 이마에 주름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특히 요 미간 사이에 주름이 생겨요.
맞아요. 어허. 네.
근데 이거는 주름이 골이 지면 없애기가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골이 파이면 이거를 어떤 걸로 해서도 없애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네. 그래요?
그러니까 골이 파이기 전에 그러니까 보톡스를 맞아서 그 늦춰주는 거죠.
어.
이게 이렇게 왜냐면 예, 그냥 예, 마비를 시켜가지고 이거를 이제 딱 고정을 시켜주니까 이게 만약에 이렇게 쭈그라드는 그거를 활동을 멈춰주잖아요.
지연시킨다는 거죠, 노화를. 어, 어, 네. 어, 네.
저는 진짜 보톡스는 진짜 안전하니까 꼭 그거는 추천을 해요.
아,
어떤 사람은 뭐 보톡스 맞으면 안 좋다 막 이러는데 사실 적당한 시술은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사십이 넘으면 여자들은 그런 해- 어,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더라고요.
음, 음. 받아야 돼요. 예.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일단은 모르고 무서워서 바늘이 어, 들어가면 어 그래요?
예. 그래서 보톡스는 어, 정말 추천을 해요. 저는. 그러니까 이렇게 요런 살짝 요런 눈가라든지 눈가 주름이 이제 자글자글 지기 시작할 때, 근데 막 져버리면은 힘든데 그냥 살짝, 그냥 살짝만 그냥 요 이마랑 요런 데는 살짝 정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음, 네. 어.
그러면
그러면 이마에 그 보톡스 한 번 맞으면 한 몇 개월 정도 유지가 돼요?
저는 한 육 개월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보통 사람에 따라서 보톡스의 양이 달라지나요?
예.
맞는 그 주사의 양이?
그쵸? 예, 예. 막 이렇게 주름이 많이 진 사람은 좀 더 많이 넣고, 그 다음에 주름이 조금밖에 없으면 좀 적게 넣는데, 그거는 이제 닥터와 상의를 해봐야 되고, 적당량을, 그 다음에 이제 조금씩 요런 데, 미간 같은데, 요런 데에다가 이렇게 정기적으로 맞아주는 거는, 어, 아무래도 이렇게 인상에 저- 굉장히 여기가 차이가 많이 있잖아요.
어. 음. 네. 아. 아. 음. 음. 네.
주름이 깊게 골이 지는 거랑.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정말 저는 추천해요. 왜냐면 나이를 속일 수는 없잖아요.
와. 네.
근데 관리를 해서 이렇게 늦춰주는 거는 사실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주름을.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여기 이마하고 요, 요쪽에 이쪽은 경험이 있으시다 그런 거고, 그럼 다른 쪽은 뭐 전혀 없으세요?
음, 네. 네네. 저는 다른 데 사실 뭐 보톡스를 맞을 데가 없어요.
응.
마, 보톡스가 가장 많이 맞는 데가 이마거든요.
어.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거기를 가장 많이 맞고, 그리고 이렇게 팔자주름 같은 거,
저 이거 지금 고민입니다. <laughs> 팔자주름.
예, 팔자주름한테 제가 비디오 맞는 게 있어요.
네. 네.
저는 팔자주름은 보톡스로 안 되거든요.
음. 네.
팔자주름 뭐 다른 어떤 거를 시술을 해야 되는데 사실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해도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진짜 수술 가깝게 뭐 실이나 뭐로 해야 되는데 저는 아직 그것까지는 좀 무섭고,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그 생활 습관이나 이렇게 뭐 갈바닉 같은 이런 기구 있잖아요.
아. 음. 네. 네. 네.
그런 기구라든지 어 그다음에 그 운동, 마사지 운동 있잖아요.
음. 네.
음 해주고 하는, 예, 그런 운동 제가 영상 찍은 거 있거든요.
음. <laughs> 아, 네네.
예, 그런 방법을 통해서 평상시에 계속 내가 이제 얼굴 혈액순환이랑 이런 거 습관이랑을 좀 바꾸면서 늦추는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와, 이렇게 들었는데요. <laughs> 이제 새로운 그 세계를 접한 것 같은 느낌입니다.
네.
제가.
네, 그럼 한번 이제 다시 시술을 하러 가셨죠.
<laughs> 네. 아, 네.
<laughs>
일단은요, 엠버 선생님 그 영상을 먼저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이렇게 없애는 거.
그 팔자주름 없애는 거, 어, 일단 그거 하고, 그 다음에 팔자주름 같은 경우는 그럼 결론은, 시술 같은 결론은 별로 효과를 못 본다는 얘기인 거예요?
운동. 네. 그러니까 요즘에 워낙 좋은 시술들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다들 많이 이렇게 뭐 필러도 넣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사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 네네. 예. 추천하지는, 아, 네.
예, 저는 안 해봤는데 다른 사람이 이렇게 한 것들 보니까 크게, 예, 나중에 또 이렇게 이런 거 뭘 이물질을 집어넣으면 나중에 이게 좋을까 안 좋을까 되는 것도 의심도 아직까지는 있고, 저는 이제 닥터가 아니니까 그냥 약간 아직까지는 거기에 대한 거부 반응은 조금 있고, 어, 그쵸.
별로 효과가 안 좋아요? 어. 오. 네네. 아. 일단은 뭐든지 내추럴하게 할 수 있는 걸 하는 게 좋죠.
예. 최대한 할 수 있는 게 좋으니까, 최대한 이렇게 마사지 기구라든지, 이제 저는 갈바닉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 그러면, 네네.
그래서 그런 기구라든지, 이렇게, 어, 보톡스는 추천해요. 정말.
네.
어, 꼭, 네, 추천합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제가 <laughs> 다음에 또 갈바닉 하시는 거 어떻게 하시는지 그것도 다 같이 해보면서 좀 배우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네. 네네. 네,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또 오늘도 이렇게, 어, 재밌는 얘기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예, 어, 여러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려요.
<laughs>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바이.
바이.